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인정보 안녕하신가요? 우리는 많은 문자와 스팸 메일을 받고 있는데 이 또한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결과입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도용되면서 우리 생활에 이용되고 차단을 해도 계속 오는 골치 아픈 존재로 개인정보 유출은 심각합니다. 개인정보 유출은 금융 사기에도 이용될 수 있습니다. 금융정보를 이용하여 금융 사기를 저지를 수 있으므로 해킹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문자가 왔을 때 링크가 같이 오는 경우 링크를 클릭하면 안 됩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링크를 클릭하여 악성 코드가 본인의 스마트폰을 감염시키게 되어 개인정보가 탈취되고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킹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보안이 필수입니다. 자신이 이용하는 모든 전자기기의 보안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비밀번호를 자주 변경하거나 타인이 추측하기 어려운 단어를 조합하여 사용하고 2단계 인증을 통해 보안을 합니다. 자신과 관련된 숫자나 단어는 사용하지 않고 조합이 어려운 단어로 사용하며 누구에게도 비밀번호를 알려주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철저히 했는데도 계정이 해킹되었을 경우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하며 계정이 해킹되었을 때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계정 삭제는 신중해야 하지만 해킹된 계정으로 피해가 발생될 수 있으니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와 상담하여 신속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